판다. 왜 안 팔아요?
그걸 알고 싶다는 거예요, 제가.
그 물어봐야지 그러면.
물어봤는데 한번 보세요, 의, 의원님. 한번 보세요. 저, 저,
뭐 대본 그 얘기하고 내가 묻는 말에 대답을 해.
아니, 어, 아니, 묻는 말 하더라도 여기서 한번 제 설명 한번 들어보세요, 의원님.
아니 설명을 해도 그런데 아니 허 사장님 보세요.
설명을 작년에는 제, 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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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허 사장님 장십니까?
어, 의원님 보세요. 이때는 저희가 대출로 유지가 됐단 말이에요, 대출로.
아니 회사 사정은 있어요.
자, 회사, 그러면요.
근데 문제는 납품했자, 했다 그랬잖아요. 예.
납품했는데, 그럼 원래 계약이 끝나면은, 계약이 끝나면 회사가 마, 망하게 됐습니다.
예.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아니 계약이 끝나고 망하게 되는 건 내가 알 수 없는 일이고 여기
아니, 그 설명을 제가 좀, 자, 한번 보세요. 전체적으로 유통망 자체가 무너졌단 말이에요, 유통망이. 예.
그런 얘기 설명은 난 못 알아도 유통망이 무슨 유통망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저희가 전국에 천 개 이상을 판매를 점을 갖고 있었어요. 하이마트, 이마트, 그 다음에 면세점부터 해가지고요.
예, 예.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처음에는 하이마트는 다 납품했었습니다. 하이마트 여기까지요.
예, 예, 예.
납품했는데 얘네들이 어차피 총판권을 갖고 가기 때문에 판매도,
하이, 그러니까 하, 여기에 총판권을 여기서 자를 때 하이마트가 자를 때 씨제이에
예. 아니, 하이마트가 잘란 게 씨제이가 잘랐다는 거지.
뭐를 잘랐어요?
우리가 거래처를 전부 다 씨제이에서 다 소개를 해줬어요. 전부 다. 기존 거래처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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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씨제이에서 이 거래처를 다 잘랐다는 얘기예요.
예, 다 잘랐는데 이 년 동안 아직도 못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문제는.
자르고 왜 씨제이가 왜 잘랐어요?
그걸 모르겠다는 거죠. 갖고 가면 이때 회사가 빚으로 운영을 했습니다. 회사가요. 의, 의원님. 빚으로요. 그러다 보니까 신용등급이 떨어졌어요, 저희가.
아니 그러니까 자꾸 우리 한, 내한테 와서 신용 등급이 떨어지고 한 거의 얘기는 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알겠어요. 아니, 그걸, 그럼 그걸 말씀드릴게요. 그럼 이때 계약을 이행을 안 해가지고, 만 원밖에 못 갖고, 팔억밖에 못 갖고서 오억을 안 깎았습니다.
계약 어떤 이,
오억을. 그러다 보니 이때 회사가 굉장히 위험했어요, 이때. 왜냐면은, 여기 뭐, 빚으로 가, 유지를 했다는 거죠, 제가. 예? 여기 보면은, 보세요. 이건, 이거는 빚으로 유, 하다 보니까 십이, 계약하고 나서서 십이억을 빌려가 이때가 살았습니다. 십이억을.
아 그러니까 그 살았는 거는 그거는 그 회사 경영하는 마인드에 의해서 된 거 아니에요, 사람.
음, 네. 마인드가 아니고, 씨제이에서 계약을 이행을 안 해서 문제라는 거지.
예.
계약을 이행을 안 했어.
제가 이때부터 해갖고 내용 증명하고 해갖고 내 얼마나 많이 보내는 문자를요.
아, 그러니까, 아니, 그렇다 치고 그 보내서 원래는 받았어요.
원래는 받았는데, 원래 받았는데 문제, 이거를 팔아야지 시장이 형, 구성이 되는, 형성이 되는데, 음.
예, 예, 예.
이걸 전부 창고에 칠십억을 쌓아놓고 있, 있다 보니까 금년에 계약이 끝납니다. 계약이 끝나면 저희가 원래 팔았던 게 일억 육천오백억을 오늘 팔았는데 매출 오천만 원도 안 됩니다. 그러면 인건비가 일억이 넘는데 다 남아도 인건비가 안 되는데 회사가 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 의원님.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 상태 우리가 소, 우리가 지금도 우리가 대신 영업을 해주는데 십 퍼센트 더 주고 사와요. 왜냐하면 총판권을 시에 갖고 있거든, 독점권을.
가격을 쳐받았을 거 아니에요.
가격 받아, 우리가 출고가 받으면은 실질적으로 시제 납품 가격은요, 의, 의원님, 원래 다른 데 백 원짜리 같으면 다른 데 육십 원, 칠십 원 받습니다. 시, 씨제이는 사십팔 원에 줘요. 사십팔 원에.
누가 어디?
우리가 씨제이 납품하는 거나.
아니, 그거는 그건 정, 정책적으로 그렇게 하신 거니까.
그렇지?
정해서 그 금액은, 그 금액은 지금 여기에 다 이행하고 있어요, 안 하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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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요게 있습니다. 금액. 금액은 이행하고 있는데, 그럼 계약입니다.
그거는 뭐 어떻게 할 말이 없. 아니, 저 이전, 예,
아, 하나 여쭤보, 이, 이 정부가 일자리 창출을 제일 메인으로 두는데, 회사 십팔 년 된 회사 이전을 살기,
예, 예. 아, 그러니까 이 일자리 창출하고 십팔 년 회사하고의 관계를 떠.
이사, 없습니다.
그럼 차라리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약상의 문제는 이미 명확하잖아요.
어떻게 명합니까? 최소한의 대기업이 물건을 저희가 대기업에 주는 거는 사간 만큼 팔라고 주는 거죠.
예.
창고에 쌓으라고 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팔든 안 말든 계약은 이행하고 있잖아요.
계약이, 그런데 저희가 삼성은 십팔 년째 하고 있지만은 매년 재계약하고 연장이 됩니다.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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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 년 만에 이렇게 될 것 같으면, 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거기, 일단은 장, 장, 장 의원은 정의 신청을 하겠다고 하, 했습니다.
그럼 변죠. 예, 예, 예. 음. 예, 예, 예.
그러면 의원님도 동의를 좀 해주십사 하는 거죠, 제가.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의원님이 진행해달라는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의, 의, 의원님.
어, 그럼 이 씨제이죠, 그죠?
그렇지.
이재현이가 잘못한 게 뭐냐는 거지.
잘못한, 잘못한 거는 작년에 계약을 이행 안 해서 신용등급들을 또, 이 이천십칠 년도 상반기까지 못 받은 거예요.
돈은 받았다며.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예 물건을 안 갖고 왔어요, 그때는. 문제는, 문제는 뭐냐면은 엄청 많은 저걸 보냈는데, 의원님, 작년에 제가 열여섯 분을 보냈는데 내용 증명하고 한 번도 답을 못 받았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법으로 하면 중소기업 다, 다 망합니다.
법적으로 할 수, 아니, 아니, 어차피 시간이 이렇게 걸려가지고 법적으로 얘기하면서 그 다음에 정치한테 와서, 예, 예.
중소기업이 할 거, 할 거. 그래서 저는 내가 내용 마지막 이전, 이전 회장한테 내용 증명을 보낼 때, 의원님, 그래서 작년에 씨제이 이엔엠에 피디가 자살을 했습니다. 자살을 하면서 얘네들 이전 회장이 사과하고 제발 방지약속 했습니다. 제가 그거를 이전 회장, 이전 회장한테 얘기를 했고요. 그것도 불안해가지고 사이버 제보도 했고 씨제이 주위에 이게 하, 한번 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알아요. 이게 온데
의원님 얼마나 답답하면 제가 여기까지 찾아왔겠습니까? 왜 그렇게 하십니까, 정말로.
제가 정말 시제 걸어가서 할복을 해야 되겠습니까, 의원님?
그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아, 전 그, 그걸 안 되면 그걸 할 겁니다, 의원님.
아, 그건 나한테 협박을 하지 마시고
협박이, 의원님한테 협박이 아니고 직원들 때문에 해야 된다는 거죠, 의원님.
또 내가 또 파악해보고.
파악 좀 해주세요, 의원님.
예, 예, 예.
그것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제가 하는 죄송해요. 제가 정말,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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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이미 합의하셨고, 어,
합의란 거는 그게 아니고 이때 첫 해에 오 개월 때 육십오 퍼센트 이행 안 해가 삼십오 퍼센트 오억을 원래 넘겨준 건 합의를 했어요.
그 합의약을 받았잖아요.
예, 받았죠.
그 뭐 억울하다 이러면은 관심을 가지죠.
그렇지, 뭐 억울하죠.
근데 아니 그러니까 내가 계약을 이행했냐 안 했냐 보는 거예요.
계약 이행을 떠나, 이, 이행은, 계약 이행이란 게요, 의, 의원님, 계약 이행이란 게 물건을 갖고 가는 이행이 아니고요. 물건을 갖고 가는 팔아주는 게 이행이죠.
돈을 다 받았잖아요.
돈 받아도 이행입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내 그, 내 얘기, 내가 지금 가진 상식은 돈 받아서 이행이라고 난 생각을 하는데,
예. 네네. 근데 씨제이에서 팔아주겠다고 찾아와가지고 팔지를 않고 창고에 싸는 의도를 밝혀달라는 거예요. 왜 창고에 싸놨는지를 그걸 좀 밝혀달라는 얘기죠. 뭐, 모든 사람이 어떤 얘기를 하면 이걸 보면서 회사를 죽여가지고 그냥 먹으려고 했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합니다, 지금.
뭐 저거 대통령도 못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청와대도 얘기하고 어디도 얘기 다 했잖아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 그, 근데 그,
근데 여 와가지고 그렇게 막 뭐 얘기하면 내가 어떤
저는 말씀드리는 게 이 자료를 두고 가겠습니다.
네, 들고 가세요.
예, 이건 좀 두고 한번 보시고, 그 다음, 예.
아니, 이게 두고 가시지 마시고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자, 자, 우리 또 보내.
예. 그러니까 억울하게 합의해줘도 합의해주면 해본 거.
합의, 합의한 건 없어요. 합의한 거는, 합의한 거는 이천십육 년도 재고를 오억을 안 갖고 가는 걸 원래 넘긴 것밖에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걸
예. 그 다음에 제가 올 일월부터 시제에서 유통만 확대해달라고 요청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아예 확대를 안 하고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는 건 다, 다 죽여놨다는 거죠, 의원님.
아이고 그러니까 그건 총판을 가진 사람들이 그건 나름대로 아 그러니까 그거야 뭐
마음대로 하면 됩니까, 그게? 중소기업을 갖고 하면 느리를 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알겠어요.
자, 이제 그래,
저도 손님
그래
아, 지금
왔어요.
가세요.
아침부터 깼으니까, 예, 예.
예. 좀 도와주세요, 의원님. 예.